예쁜 언니를 둔 동생의 시점.
야, 이거 한 잔, 이거, <laughs> 야, 한 잔이 그만큼이야? 이거 두 잔이면 끝나겠는데? 귀에다 얼음 넣고 싶어. 얼음 두 개만 귀에다 넣게. 아, 나 진짜 못 마셔. 못 먹어. <laughs>
취했다. 취했다, 취했다.
오케이, 언니가 먹어줄게. 내가 너를 위해서 먹어줄 수 있어.
에스씨.
에스씨 뭐야? So cool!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겠다.
스쿨.
So cool 아니야?
아니야.
이응, 기을, 리을, 이응.
다시 이거 이거 근데 게임
이거 레알.
오!
아니 아니 그러면 지금부터
아바라.
아바라?
아바라?
어.
아바?
재은!
아바라.
아저씨 바라보지 마요.
이걸 도대체 어디서 쓰는 건지 장소를 알려줄게요.
어.
카페.
재은!
민진!
<laughs> 재은이 조금 빨랐어.
아메리카노를 바리스타님께서 라떼로
민진!
민지.
만들어주셨네.
아이스 바닐라 라떼.
오!
아!
딩동댕.
빨리 드세요.
아, 나는 뭐랬니?
만반 잘부.
어!
아, 잠깐만!
민지, 민지, 민진!
만반 잘보?
민지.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
고! 하나 빨리 드세요. 오놀아놈. 오놀아놈.
오.
아,
재은, 오징어 놀라서 아침에 <laughs>
취하지 말고 <laughs> 정신 차리고.
민진, 민지. 오, 놀아봤, 아놈? 어, 놀아본 사람이, 잠깐만. 아놈? 아.
재, 재은, 재은, 재은!
잠깐만. 아, 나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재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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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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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은!
아, 오, 놀아, 놀아, 어, 좀, 노, 어, 오, 좀 놀아봤는데, 역시 아는 놈이야.
뭐지?
근데
재은! 오! 좀 놀 줄 아는 놈인데.
네!
아, 오, 좀 놀아본 놈인데.
오! 정답! 빨리 드세요.
입고 걸어.
자, 자.
아, 야, 잠깐만, 귀가 안 들려 또. <laughs> 안 들린다고! 하지 마.
꾸, 안꾸. 내가 민진!
꼭 안아줘, 꼭! 꼭 안아줘!
알아줄게. 고생이 많고.
안아줘. 아, 잠깐만.
어.
앞에 세 글자. 꾸, 민듯.
민진!
꾸민다, 꾸민다, 꾸민다!
<laughs> 뭐라고?
제가 꾸민다, 꾸민다, 꾸민다.
뭐라고?
꾸민다, 꾸민다, 꾸민다.
너가 왜 들어가 그러면?
너는 꾸민다, 안 꾸민다, 꾸미자. 꾸민다, 꾸민다, 꾸며!
민진! 꾸민 듯 안 꾸민 듯.
아, 왜?
아니 왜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너는 뭐야?
야, 야, 글자 바로 다음에.
나 먹고 싶어 지금 이제.
그럼 언니한테 린 언니가 맞출 수 있는 거.
지금 한 번도 못 맞춘 거잖아.
어. 롬곡.
어?
롬곡.
민진 눈물. 뭐 할라 했어?
로밍 고고. 여행 가자는 뜻이지.
롬곡 옥녹.
뭐 뭐?
롬곡 옥녹.
민진 폭풍 눈물.
그렇죠. 드세요.
야, 나 아직 못 들었어.
민진이 언니를 보면서 이제 나오는 말이야. 에빼시.
예쁜 척 하지 마. <laughs> 애교 좀 빼고. 씨.
어? 민진 애교 빼면 시체!
빼고.
와! <laughs> 어? 펜아저.
어?
펜아저.
민진 팬 아줌마.
저기요.
저기요?
그만큼 매력적인 거야.
팬 아니면 저격.
너무 매력적인 거야. <laughs> 저기
민진 팬 아닌데 저아. <laughs>
팬 아닌데 저장. 딩동댕.
민진 팬, 팬 아니지만 저장.
민지. 그렇지! 저 잘 싸. 발음이 이상한데?
저 <laughs> 이거 안 되겠는데?
저 잘 싸.
어? 민진 전, 전 먹던 힘까지 다해서.
민지.
쉬으시래.
아, 시, 졌지만 잘 싸웠다.
잘 싸워.
딩동댕.
졌지만 잘 싸웠다. 와, 나 잘한다.
자, 저, 언니 되게 잘한다.
하, 언니 하나도 못 맞췄어. 하나도. 아예.
그렇게
빵개, 빵개, 빵개. 오. 근데 거의 다 먹었어. 언니가. 하기 전에는 못 먹어.
아, 웃기지 마.
뭐가?
너 엄청 먹잖아.
노래하기 전에 조금 먹잖아.
얘는 다 먹어.
왜냐면 그런 주의예요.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살쪄요.
음,
그래서 무조건 내 마음을 행복하게 해야 돼요.
음. 영웅 때 처음 만났는데 어땠는지.
처음 만난 거?
재수 없었어요. 오디션 때 막 저는 떨려가지고 긴장하고 이러는데 긴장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지? 나는 이렇게 막 집중해가지고 밀도 싸갖고 탁 들어가는 그런 건 아니에요. 나는 와 이러다가 탁 들어가야 돼.
되게 강했어. 이 눈도 이렇게 부리부리 하잖아요. 근데 상견례 때 만났는데 나보다 한 살밖에 안 많은 거야. 되게 놀랐어.
너 얘기를 안 했잖아 나한테.
공연하면서 세종문화회관에서 같이 대기실을 쓰면서 그때부터 친해졌죠.
음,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음,
내가, 내가 다가갔지.
응, 언니가 다가왔어 그때. 진짜.
오,
언니가, 나는 이제 그때부터 나 마음 문을 닫았지. <laughs> 마음의 문을 닫았어. 갑자기 말을, 말이 엄청 많은 거야.
맞아요.
어, 수다쟁이, 수다쟁이. 그리고 막 자기의 비밀 같은 거를 막 나한테 막 얘기하고, 어, 어, 나 이 정도로 별로 안, 오히려 이 정도로 별로 안 친한 것 같은데 <laughs> 자기 비밀 얘기하고 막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나도 이제 얘기하고 그러니까 엄청 갑자기 친해졌어.
갑자기?
갑자기.
난 네가 그냥 좋았어, 처음부터. 아, 링링 노래를 부르는데 목소리가 너무 예뻤어. 그래서 어?
아, 맞다, 기억나. 안녕하세요. 노래 잘해. 아, 감사합니다. 할까? 목소리가 너무 예뻐.
내가? 아니 뭐래! 아 뭐래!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서로를 그렇게 만났고 지금은 비즈니스 관계라고 하겠지만 잘 지내고 있고
네.
잘 지내주는 거지 내가.
이렇게 예둔 씨의 갑자기 엽떡 먹는데 와달라고 했는데 달려와주고
너무 배불러 지금. <laughs> 미칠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나 오늘 저녁 못 먹어.
그러면 이렇게 예둔 씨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예쁜 언니를 둔 동생의 시점.